그래도 되고.
차 안에 타 있어. 내가 조종한다. <laughs> 여기 한 명 타 있다. 두 명 타 있어, 두 명. 효철아. 효철아, 나 이거 자살 특공대 할게, 그냥.
하나 있어, 앞에.
나 자살 특공대 할게. 너가 마무리해.
너무 많은데.
다 죽였어. <laughs> 밑에 돌. 폭 던진다.
연막 했나?
Nice. Nice!
와, 씨바 세계.
<laughs>
기절.
아, 섬이 그건가 보다.
저,
컷.
개피.
응. 해우소?
둘. 뒤 둘. 해서 뒤 둘.
삥 먹여놨어. 치료해. 컷. 1층 하나 기절.
있어. 나이스.
1층. 어디 갔어?
안에 방.
내가 들어갈게.
안에 방. 정면.
오른쪽. 컷.
하나 건넜다.
나 봤어, 쟤.
앞에.
집안에.
집안.
한 대.
하나 왼쪽으로. 살리는 건 바위, 살린 건 바위. 살린 것도 아무 집.
나무 뒤?
컷, 하나 남았다.
응.
집안.
어?
<laughs> 뭐야?
아, 씨. 야, 이거 좆될 뻔했어, 우리.
<laughs> 어.
좆될 뻔했어. 다행이다, 그래도.
지.
아. <laughs> 나이스!
아.
와, 개 잘했다. 야, 니 혼자 다 죽인 거 아니야?
어?
니 혼자 다 죽였어.
왼쪽에도 있었다.
두 명. 전차 안에 두 명.
아, 저 있다. 앞에.
뛰고 있어?
아니, 앞에. 바위. 바위.
컷.
그렇지.
쟤 여기 경계하고 있었어, 앞에. 깜짝 놀랐지, 이 새끼야.
앞에 바위로.
나이스.
얘 뭐야?
뭐야. <laughs> 왼쪽, 왼쪽.
왼쪽에.
두 명.
둘이다.
응. <laughs> 어.
잡았어? <laughs>
어?
어, 뭐야?
어이씨. 좀 오른쪽으로, 어, 그래.
위에 돌.
안 돼. 망가졌어. 여기 위치 모른다.
내 밑. 응.
오!
뭐야?
1등, 1등, 1등!
뭐야? 오! <laughs>
<laughs> 기절.
위에 애들 덧돌에 돌 절벽에서 쏘는 거 아니야? 있어? 내려갔나?
바로 컷.